안녕하십니까? 삶의 깊은 지혜와 영적인 통찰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의 삶을 강력하게 올가매는 문제들, 그리고 그것을 돌파할 수 있는 하늘의 능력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혹시 기도하고 또 기도해도 해결되지 않는 문제, 마치 거대한 벽처럼 앞을 가로막는 상황 때문에 지쳐본 적 있으십니까? 오늘 이 이야기가 바로 당신을 위한 것일지도 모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의 힘이 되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도 큰 축복이 될 수 있다고 믿으신다면 이 영상을 공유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널리 전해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도 계속해서 영혼을 살리는 귀한 말씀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성경에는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귀신 들린 한 소년을 고치려고 했지만 실패하고 맙니다. 그들은 당황하여 예수님께 묻습니다. 어찌하여 우리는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예수님께서는 두 가지 이유를 말씀하십니다. 첫째는 믿음이 작은 까닭이며 둘째는 아주 중요한 단서를 남기십니다. 이런 종류는 기도와 금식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나갈 수 없느니라. 이 말씀은 우리에게 영적인 세계의 중요한 원리 두 가지를 가르쳐 줍니다. 바로 권위와 능력의 차이입니다. 누가복음 10장 19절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여기서 권능이라고 번역된 단어는 권위를 의미합니다. 권위와 능력은 어떻게 다를까요? 권위는 어떤 힘을 사용할 수 있는 합법적인 권리입니다. 반면 능력은 그 힘을 실제로 발휘하는 실질적인 힘 그 자체입니다. 예를 들어 교통경찰은 달리는 차를 멈출 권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거대한 트럭을 맨손으로 막을 능력은 없습니다. 권위는 주어지는 것이고 능력은 길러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당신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낼 권위를 이미 주셨습니다. 마가복음 16장 17절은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라고 분명히 약속합니다.
여기서 내 이름으로라는 표현은 단순히 주문처럼 이름을 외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권위와 능력 안에서라는 뜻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할 때 그분의 권리와 그분의 능력을 모두 위임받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제자들은 왜 실패했을까요? 그들에게는 예수님의 이름이라는 강력한 권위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마주한 악한 영은 보통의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그 존재는 더 높은 수준의 능력을 요구하는 아주 강력하고 오래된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이런 종류는 기도와 금식 외에는 나갈 수 없다고 말씀하신 이유입니다. 기도는 우리의 권위를 활성화시키는 통로이며 금식은 우리의 영적인 능력을 증폭시키는 비밀 열쇠와도 같습니다. 마가복음 9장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소년의 아버지에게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지십니다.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아버지는 대답합니다. 어릴 때부터니이다. 언제부터? 이 질문은 영적인 문제의 핵심을 꿰뚫는 질문입니다. 의사가 환자에게 언제부터 아프셨습니까? 라고 묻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문제가 얼마나 오래되었는지, 그 뿌리가 얼마나 깊은지를 파악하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어떤 문제가 한 사람의 인생에 오랫동안 자리 잡고 있으면 그것은 깊은 뿌리를 내리게 됩니다. 여러분, 갓 심은 작은 잡초는 손으로도 쉽게 뽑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십 년, 수백 년 자란 거대한 나무는 어떻습니까? 그 뿌리는 땅속 깊이 넓게 퍼져 있어 사람의 힘으로는 어림도 없습니다. 심지어 중장비인 포크레인을 동원해야만 겨우 뽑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삶의 문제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각자의 삶에는 어쩌면 우리 가문에 대대로 내려오는 문제들 중에는 이처럼 거대하고 단단한 나무처럼 뿌리내린 것들이 있습니다. 어린 시절에 겪었던 깊은 상처, 용서하지 못하는 쓴뿌리, 수십 년간 지속된 가난의 저주, 대물림되는 질병이나 분노의 문제. 이것들은 단순한 기도로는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 뿌리를 송두리째 뽑아내기 위해서는 보통의 힘이 아닌 강력한 영적인 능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깊이 뿌리내린 문제는 시간이 지나면서 그 위에 거대하고 견고한 요새를 짓습니다. 성경 고린도 후서 10장 4절은 말합니다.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떠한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견고한 진, 즉 요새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의 생각과 감정, 의지 속에 세워진 강력한 정신적 패러다임입니다. 나는 안 돼, 우리 집안은 원래 이래, 이 문제는 절대 해결될 수 없어 와 같은 부정적인 생각의 틀입니다. 변화를 두려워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거부하는 완고한 마음의 벽입니다. 이 요새는 너무나 단단해서 웬만한 충격에는 끄떡도 하지 않습니다. 이 요새를 무너뜨리기 위해서는 망치질 정도가 아니라 성벽을 파괴하는 강력한 폭발력, 즉 하나님의 권능이 필요한 것입니다. 제자들이 마주했던 소년의 문제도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시작되어 깊이 뿌리내렸고 이제는 그 영혼 안에 견고한 요새를 구축한 강력한 악한 영이었습니다. 심지어 그 악한 영은 소년의 인격 자체를 장악해버렸습니다. 이것은 더 이상 권위만으로 해결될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더 높은 차원의 능력이 절실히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금식 외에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의 금식일까요? 금식은 단순히 밥을 굶는 행위가 아닙니다. 금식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룩한 희생입니다. 로마서 12장 1절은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고 말씀합니다. 희생에는 반드시 교환이 따릅니다. 우리가 육신의 가장 기본적인 욕구인 식욕을 절제하고 그 시간을 온전히 하나님께 집중하며 우리의 몸을 제물로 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늘의 능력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마치 이런 영적인 거래와 같습니다. 주님, 제가 이 한 끼의 음식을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께서는 제 삶을 올가매는 이 견고한 진을 무너뜨릴 능력을 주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삶의 수년 혹은 수십 년 동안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있습니까? 재정적인 어려움이 대를 이어 계속되고 있습니까? 가족 관계의 아픔이 반복되고 있습니까? 끊어내고 싶은 중독의 문제가 있습니까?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한 우울감과 불안, 두려움의 뿌리가 당신을 괴롭히고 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라고 외치기만 하면 모든 것이 해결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물론 예수님의 이름에는 권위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뿌리가 너무 깊고 요새가 너무 견고할 때 우리에게는 더 큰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 능력은 바로 금식과 기도를 통해 얻어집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금식하면 머리가 아프고 힘이 없어요. 그러나 오히려 금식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으로 무기력하고 문제 앞에서 힘없이 쓰러지는 것은 아닐까요? 금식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해진다면 우리는 우리의 자녀를, 가정을, 재정을 묶고 있는 어둠의 세력을 향해 담대히 선포하고 그것을 파괴하며 뽑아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교회가 금식과 기도의 능력을 잃어버릴 때 세상의 문제 앞에서 무기력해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다시 무릎 꿇고 육신의 소욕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희생을 드릴 때 초대교회에 임했던 강력한 성령의 능력이 오늘 우리에게도 임할 줄 믿습니다. 어떤 분들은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 미움과 분노라는 거대한 나무를 마음속에 키우고 있으면서 목사님의 안수기도 한 번으로 모든 것이 해결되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그 거대한 나무를 뿌리째 뽑아내기 위해서는 당신의 결단과 희생이 필요하다고 말입니다. 3일, 5일, 혹은 21일 작정하고 금식을 선포해 보십시오. 그리고 외치십시오. 내 가정을 묶고 있는 가난의 저주를 내가 끊어버리겠다. 우리 가문의 질병의 뿌리를 뽑아내겠다. 내 자녀들을 괴롭히는 음란과 중독의 요새를 파괴하겠다. 당신이 음식을 포기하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당신에게 하늘의 만나, 하늘의 능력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눈을 감고 각자의 삶에 깊이 뿌리내린 문제들, 견고한 진들을 주님 앞에 내어놓음시다. 그리고 함께 선포하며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저의 삶과 우리 가정, 우리 혈통 속의 수년, 수십 년, 여러 세대에 걸쳐 이어져 온 저주의 뿌리와 견고한 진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저주를 끊으시고 모든 쓴뿌리를 제거하셨음을 믿습니다. 미움과 분노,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의 뿌리들을 이 시간 예수님의 이름으로 끊어냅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내 안에 있는 모든 어둠의 요새는 무너질지어다. 가난의 요새, 질병의 요새, 음란의 요새, 두려움과 불안의 요새는 지금 당장 파괴될지어다. 나에게서 합법적인 권리를 빼앗고 내 삶을 떠나갈지어다. 이제 나는 자유합니다. 이제 나는 치유되었습니다. 이제 나는 승리하였습니다. 금식과 기도를 통해 하늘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모든 문제의 뿌리를 뽑아내고 모든 견고한 진을 파괴하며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당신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는 강력한 권위가 있습니다. 그리고 금식과 기도를 통해 그 어떤 문제도 돌파할 수 있는 하늘의 능력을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한 주 이 말씀을 붙들고 여러분의 삶에 가장 강력하게 역사하는 견고한 진을 향해 영적 전쟁을 선포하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